서울시가 미세먼지 그물망 대책의 하나로 사대문 안에 배출가스 5등급 차량 운행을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7월부터 시범 운영되는데 여전히 실효성 논란은 뜨겁습니다. 먼저 서울시의 미세먼지 대책 어떤 내용인지 정리했습니다. 조아연 기잡니다.
오는 7월부터 서울 사대문 안 녹색교통지역에 노후 경유차량 운행이 제한됩니다. 녹색교통지역은 종로구 8개 동과 중구 7개 동이 포함돼 있습니다. 전국 245만 대 배출가스 5등급 차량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을 거쳐 12월부터 본격적인 단속이 시작됩니다. 현재 발표된 시행안은 긴급 차량과 장애인, 저공해 조치 차량은 제외되고 도심 내 물류 차량 이동을 고려해 오전 6시부터 저녁 7시까지 또는 밤 9시까지로 제한 시간을 두는 내용입니다. 운행 제한에 따른 지원 방안으로는 녹색교통지역 거주민의 5등급 차량에 대해 조기 폐차 보조금 한도액을 최대 300만 원으로 늘리고 전기차를 구매할 경우 100만 원의 보조금을 추가로 지원하는 겁니다. 서울시는 녹색교통지역 경계도로에 영상촬영장치 48개를 설치하고 번호판을 자동으로 인식해 5등급 차량을 단속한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아연입니다.